중얼거리는 말, 작은 목소리, 툭툭 틱틱 내뱉는 말투, 말끝 흐리기, 이런 연기적 표현들이 자연스러운 연기라고 오해하는 초심자들이 많아요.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힘을 풀고 하는 연기가 매체 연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훈련의 중요성을 잊어버리죠. 평소 자신의 언어 습관을 그대로 끌고 와서 모든 대사를, 모든 캐릭터를 자신들의 말투로 처리해버려요. 근데 그게 본인들 머릿속 상상처럼 화면 속에서 자연스럽게 보여지던가요? 계속 그런 식으로 매체 연기에 접근을 하면요, 발연기 논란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매체에는 마이크가 존재하죠. 마이크와 오디오의 기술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을 더욱더 잘 활용하는 배우가 실력 있는 배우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 내가 상대방에게 소리를 치면서 대사를 해야 되는데 평소에 목소리가 작아서 제대로 소리치질 못한다고 해볼게요. 혹은 일상생활에서 사람들과 대립을 하면서 살아본 경험이 없어요. 그런 배우가 연기 세상 속에서 상대방과 대립을 잘 할 수 있을까요? 목소리가 작은 건 뭐 후시 녹음으로 커버할 수 있다고 칠게요. 하지만 그 느낌, 어떤 연기적 질감이라는 건요, 기계로 절대 만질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오디오 기술이 엄청 발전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천 년대 초반 그때 영화를 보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지금 영화들을 한번 다시 보세요. 소리가요, 달라요. 예를 들어 그 이천 년대 초반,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 영화들을 보시면요, 배우들의 그 대사를 들어보시면 굉장히 전달력에 초점이 맞춰 있어요. 그래서 배우들의 어떤 호흡이나 숨소리나 이런 것보다는 정확한 딕션, 정확한 발음, 그 다음에 정확한 전달력이 되게 주가 돼 있거든요. 근데 요즘 매체의 작품들을 다시 보시면요, 굉장히 작은 호흡 소리, 숨을 들이마시는 들숨조차도 굉장히 다 살리고 있어요. 왜냐면 옛날에는 우리가 이런 매체를 소비할 때 집에서 티비로 보거나 영화관에서 보거나 했잖아요. 지금은 여러분들 어떻게 소비하고 계시죠? 다들 지금 핸드폰으로 보면서 굉장히 좋은, 성능이 좋은 이어폰을 꼽고 영화를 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한테 리얼리티를 제공해 주려면 그런 작은 숨소리 하나하나도 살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영화 연기에서 화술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우들이 더 훈련을 계속 계속 해야 되는 거죠. 미디어의 기술 같은 것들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배우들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계속 후시를 통해서 배우의 뭐 목소리 크기를 키우고 만져진 그 기계의 때가 탄 배우의 언어가 관객들에게 감동을 줄까요? 그 배우의 숨소리와 말을 들었을 때 관객들에게 이 가슴에 울림이 생길까요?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요, 관객들의 그 감각 기관을 자극시키는 것은 불가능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심자분들은 더욱더 훈련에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 초심자가 아닌 분들도 꾸준히 이런 미디어가 바뀌어가는 거를 눈치채시면서 그거에 맞는 훈련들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기량을 높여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요, 여러분, 비싼 스피커가 되셔야 돼요. 비싼 스피커일수록 볼륨, 저음, 고음 각 부분들을 굉장히 자유자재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죠. 그 능력이 우수하죠.
내가 고음을 낼 수 있지만 저음을 내는 것과 고음을 낼 수 없어서 저음을 내는 것은 완전 다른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평소에 언어 습관도요, 교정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상대방과 관계를 맺는 어떤 친구들이나 연, 연인들이나 가족들이나 여러분들이 상대방과 관계를 맺는 방식이 수동적이고 회피적이라면 그런 배역들만 연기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내 일상을 벗어나고 싶어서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다양한 인물로 살아보고 싶어서. 그럼 여러분, 일상에서부터 그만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 평소에 나는 그런 사람인데 연기만 하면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다? 라는 건 망상입니다. 자연스러운 연기라는 이런 프레임에 갇혀서 나의 말하기는 어떠하고 나의 호흡은 어떠한지 모르면서 그 매체에서 보여지는 몇몇 배우들이 그런 선택을 한다고 아무런 맥락도 없이 그들의 실력도 제대로 모르면서 그것이 옳은 연기라고 규정을 짓고 연기를 따라한다? 안 된다는 거예요. 태무산 스피커가 됩니다. 매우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리고 연기 훈련이 하기 싫어서 자연스러운 연기라는 명분으로 회피해서도 안 돼요. 배우가 아무런 에너지도 없이 조절 능력도 없이 정말 작게 말하고 중얼거리면서 말하면 하나도 전달이 안 돼요. 자연스러운 연기 또한 하나의 기술이라는 거죠. 툭툭 말을 내뱉고 작게 중얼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전달이 되게끔 하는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 배우에게 언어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확해야 돼요. 연기를 잘하는 배우들이 대사를 툭 버리는 것처럼 들리지만 그들이 정말로 대사를 성의 없이 버리는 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던지는 게 아니라 그런 의도를 갖고 툭 버리는 듯한 말의 의도와 뉘앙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그걸 선택해서 표현한다는 거죠. 요즘에 젊은 배우들이 자연스럽게 연기한다라는 거에 취해서 그렇게 하고 싶어서 어? 그냥 되게 힘 풀고 말하네? 그냥 툭툭 말하네? 그것만 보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보여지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연기라는 참 이 말을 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연기라는 건 없거든요. 보였을 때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런 단어에 프레임에 꽂혀서 여러분들의 연기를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훈련을 철저히 일단 하셔야 된다. 그리고 그 인물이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거에 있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말하는지, 그리고 그 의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말을 하는, 구사하는 방식, 전략이 결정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보여지는 것만 믿지 마시고 훈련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계속해서 기술이 발전할수록 이제 배우들이 연기하는 거에 있어서 더, 더, 더 디테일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훈련에는요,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 초심자분들뿐만 아니라 본인이 전공생인 사람들도 꾸준히 계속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아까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옛날 영화, 미디어들과 지금 오늘날의 영화들을 좀 비교해 보면서 화술이, 말하는 방식이, 오디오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도 또 재밌는 주제로, 중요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